이건 뭐죠? 이건 밥?
어? 밥이요?
밥? 여기 숙주가 여기 따로 오고 뚜껑을 열어볼까요?
여기 면입니다.
한국 체인점답게 단무지가 들어있네요. 이게 소고기 볶음밥 이렇게 듬뿍 넣어보겠습니다. 면이 잘 풀어졌습니다.
여기는 장이 느낌이 되게
매워 보이는데요?
좀 뭐랄까 우리나라 고추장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그러네요. 이렇게 국물에 잘 풀어서.
어우, 되게 되게 매운 쌀국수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그쵸?
네.
많이 매워요. 굉장히 담백해요.
음,
하노이식? 한국식?
한국식, 한국식.
한국식? 한국식. 한국식. 칠소스를 넣었더니 너무 매워가지고 급히 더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clears throat> 이때까지 먹었던 소스랑 다른데요? 엄청 매운데요? 베트남 식당에서는 뭐 쌀국수 먹는다고 단무지 같이 나오고 안 그러죠?
안 그러죠? 양파 절임도 없고요.
아, 진짜요? 아, 맞다. 그때도 그 얘기했었지. 그래가지고 저기 베트남에서 쌀국수 먹으려면 양파랑 강판 가지고 다녀야 된다고. <laughs> 맞아요. 기억나요. 쌀국수 엄지 점수는 하나, 둘, 셋.
오,
오.
저는 맛있었습니다. 깔끔해서 되게 괜찮고 한국 사람들도 무난하게 좋아할 맛이에요.
이렇게 소고기 볶음밥은 이렇게 국물과 세트로 옵니다. 덜어서 먹겠습니다. 정말 정직한 고기가 들어간 볶음밥 맛.
맛있어요.
이게 양파 절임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스리라차 소스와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단순한 재료가 들어간 볶음밥인데 굉장히 맛있네요. 재료의 맛을 잘 살렸어요. 하나는 어떤가요?
저는 밥보다 면이 좋아요. 이 밥도 맛있어요. 근데 아까 쌀국수 면이 그냥 맨날 먹을 수 있어요. 네.
난 이 집이 볶음밥 1인 것 같아요.
대박. 딱 냄새에서 예상한 딱 그 맛이 났어요. 하나, 둘, 셋. 따라단.
따라단.
역시.
두 번째 메뉴가 왔습니다. 조금 양보하겠습니다.
와.
오.
<laughs>
와.
불을 것 같으니까 볶음면 먼저.
이게 이 집 대표 메뉴더라고요. 보니까. 리뷰 최고, 주문 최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그렇게 맵지 않으면서 불향이 이렇게 면이 들어가면서 확 살면서 맛있네요.
와. 저는 매워요.
매워요?
좀 덥네요. <laughs>
맵다.
이거 맵게 맛있어요.
면에 간이 딱 잘 돼 있네.
그러니까 면이랑 숙주랑 해산물이랑 같이 한 입에 먹어야지 맛있는 그런 조합이네요.
맞아요.
맛있어요.
꽤 맛있는데?
볶음 쌀국수 엄지 점수. 하나, 둘, 셋. 헐?
여기 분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추를 걷으면 이 밑에 분이 들어있습니다. 소스를 넣어서 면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면이 많이 풀렸어요.
오, 많이 풀렸어요. 조금 덜겠습니다.
음.
끝이 보입니다.
김준현이에요. 면 끊는 거 싫어하게. <laughs>
아, 이 집 능맘소스 궁금합니다. 맛이 어떨지.
깻잎 여기 삼겹살 나요. <laughs>
외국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한국 야채가 깻잎.
그렇더라고요.
네, 저는 깻잎 좋아해요.
좋아요?
된장찌개 끓일 때 깻잎 좀 썰어 넣으면 진짜 맛있는데.
고기는 그냥 갈비 양념인 것 같아요. 한국식.
음.
근데 먹을만해요. 좀 소스도 괜찮아요. 소스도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베트남 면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면은 맛있어요.
다른 데 가면 면이 좀 달라요.
분짜 엄지 점수. 하나, 둘, 셋. 어? <laughs> 아니, 괜찮았는데?
네, 먹을만해요.
네, 먹을만했는데.
먹을만해요.
근데 왜 엄지 안 주셨어요?
아니, 왜냐면 저는 지난주에 너무 맛있는 분짜를 먹어서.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래요.
네.
자, 오늘의 one pick은?
네.
One pick이요?
One pick.
오늘 소고기 볶음밥입니다.
저도 소고기 볶음밥입니다.
아, 저희 one pick은 소고기 볶음밥입니다.
매운 소고기 볶음면, 볶음 쌀국수?
볶음 쌀국수.
볶음 쌀국수입니다. 오늘도 저만 다른 거네요?
그러네요.